봄은 꿈을 꾸는 농부에게 다시금 용기가 필요한 계절. 살살 부는 바람을 따라 매화꽃이 봄을 더 아름답게 꾸며주는데요. 봄의 징검다리를 건너 여름 땀방울이 맺힐 즈음 평택의 늠름한 청년 농부 연우 씨에게도 본격적인 봄이 찾아왔습니다. 봄에는 모를 키우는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요. 모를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 온도와 습도 체크는 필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곳은 어딘가요?
지금 이곳은 육묘장이라고 하는 시설이고요. 모를 모판에다 키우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일반 하우스와 다르게 이중으로 해서 열고 닫음으로써 안에 온도나 습도를 조절을 해주는 거죠. 지금 이 상태에선 저희가 해줄 건 따로 없고요. 이렇게 하루에 세네 번 정도 와서 온도랑 습도 체크를 해주고, 물 같은 경우에 보면 저희는 완전히 자동 시스템이라서 저기 끝에 있는 파이프가 오면서 약 사방으로 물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따로 물을 주는 시간이나 인건비가 필요하지 않죠. 지금 여기 이틀밖에 안 된 건데 이렇게 많이 자랐죠. 10일에서 15일 정도면은 이제 완전히 모내기 할 정도의 모들이 돼서 논으로 가게 되는 거죠.
따로 혹시 있을까요?
이 상태에서 한 일주일 정도면은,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이제 논으로 나가는데요. 그 정도 모를 이제 한 농업에서는 침묘라고 해요. 전라도로 갈수록 이제 일부러 한 30일 정도 모를 크게 크게 키우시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크게 키우면 좋긴 한데 30일 동안 들어가는 시간이나 인건비가 많기 때문에 빠르고 짧게 그리고 굵게 키워서 논으로 나가서 모내기를 하려고 합니다.
키우는 이유가 있을까요?
대부분의 모를 키우는 이유는 저희가 옛날에는 아무래도 직파 재배를 많이 했었는데 이양기가 보급이 되면서 키운 다음에 모내기를 하면은 잎모율도 좋고 벼가 죽는 경우도 없고 작업 효율도 좋기 때문에 모를 조금 미리 키워서 그 다음에 모내기를 하는 거죠.
봄 농사의 첫 시작은 경운 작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내기를 하기 위해 땅을 평평하게 잡아주는 초기 경운 작업이 중요합니다.
별로 이제 오신 거죠?
네, 보통 이거는 이제 간다고는 안 하고 이제 경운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네네. 네. 아, 네.
1차 경운 작업은 말 그대로 가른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낮은 곳이 있고 높은 곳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한번 어느 정도 잡아주는 작업. 침묘 같은 경우에는 논에다가 심게 되면은 모가 한 10cm에서 15cm인데 깊은 곳에는 모가 완전히 잠기게 되고 또 높은 곳에서는 또 모가 완전히 뜨게 되고, 모내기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2차 경운 작업으로 정밀 작업을 오늘 하려고 합니다.
얼마나 도대체 자주 갈아줘야 되는
보통 저희가 2월에 3월달 중에 첫 번째로 논을 갈아주고 그 다음에 물을 대고 1차 경운 작업, 2차 경운 작업, 논 한 개당 3번인데 이제 그건 논 개수에 따라 아무래도 하루 작업량이 비례하겠죠.
가장 중요한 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아무래도 2차 정밀 작업 있죠. 그걸 얼마나 잘 정밀하게 하냐에 따라서 모내기를 할 때 뭐가 죽고 살고, 그리고 뭐가 얼마나 잘 활착을 하고 얼마나 잘 크게 되는지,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2차 경운 작업, 정밀 작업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하늘에는 무인 드론이 날아다니고 물 위에는 무인 보트가 헤엄치는 세상. 4월의 논에 물찬 제비처럼 논을 가로지르는 보트가 출현했는데요.
요거는 지금 이제 무인 보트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무인 보트를 통해서 논의 초기 제초제 방제 작업을 하는 건데, 물 속 말고 전체의 표면에 고르게 코팅이 돼서 이제 잡초가 싹이 올라오는 걸 방지하는 원리인데, 가장 효율적인 방제를 하기 위해서 무인 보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넓은 면적의 방제가 가능한 농업용 무인 보트는 생산성은 높이면서 고된 농작업을 효율적으로 대신해주는 무인 방제 시스템입니다. 마안산 아래에 위치한 달콤한 친환경 벌꿀 카페. 연우 씨의 아내인 예은 씨도 제주도에서 올라와 카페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네, 허니라떼 4잔이요? 예, 잠시만요. 허니라떼 4잔.
아니, 어때? 달 텐데.
아무래도 오늘처럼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작업이 어렵거나 아니면 좀 중간중간 쉬는 시간, 완전하게 농번 모내기처럼 이제 하루 종일 하는 그런 작업이 아닌 이상은 최대한 많이 와서 도와주려고 하고 있죠.
든든한 농사꾼으로서 어엿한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연우 씨의 모습입니다.
일단은 이번 주하고 다음 주 4월 말까지 육묘 작업을 끝내고 이제 5월 초부터 이제 모내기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금방 또 6월이 되고, 6월이 되면은 이제 콩 파종하고 이제 또 물 관리하면서 논둑 관리하고 하면은 이제 금방 여름이 되겠죠. 7, 8월이 되겠죠. 봄이란 말 그대로 진짜 아, 이제 시작이구나. <laughs> 올 한 해도 시작이구나. 벼농사는 이런 말이 있어요. 모내기만 하면 농사는 끝이라고. 정말 시작과 끝인 시작과 동시에 끝으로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서로 바빠지고, 그게 보니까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서로 조금 더 이해를 해주고 배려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은.
봄은 기회를 준 계절입니다. 따뜻함이 무더위가 되듯이 봄이 가고 여름이 오듯이 다시 또 뜨거울 여름을 기대합니다.